과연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깨어서 여러분 주님 오시는 날을 준비하는 여러분 그 모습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일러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 준비되는 모습, 여러분 이 모습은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여러분 이 모습으로 그 모든 것이 예표가 되어 있습니다. 바야흐로 이 시간은 여러분 밤 시간까지, 여러분 밤 이경이 되고 삼경이 되어도 이렇게 이 종이 지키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돌아와서 그 주인의 자리에 앉히고 오히려 섬길 것이라고 하는 이 말씀처럼 여러분 이렇게 하는 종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여러분 오밤중에도 또 혹은 새벽에 이르는 시간까지도 여러분 이렇게 종, 주인이 오는 것을 준비하는 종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우리에게 이렇게 준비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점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준비는 해야 되는데 정작 그 주인이 언제 오는지는 알지 못한다라고 우리에게 또 알려주세요. 그래서 알지 못하는 때를 준비, 기다리, 준비하고 기다리는 것만큼 어려운 게 어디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허리에 띠를 띄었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쉬지 않고 그 자리에 서 있었다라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등불을 켜고 있습니다. 여러분 언제 주인이 올지 모르니까 여러분 항상 예비된 기름이 더 있어야 할 것이고 또 앞으로도 얼마나 더 필요한지 알지 못하는 것 아닙니까? 또 서 있으니까 계속해서 경계 상태에 있고 긴장을 풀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언제 돌아올지 모르는 그 주인을 기다리는 여러분 이렇게 항상 깨어있고자 또 항상 긴장하고 있는 여러분 이런 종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그러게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여러분 주인을 기다리는 여러분 예수님을 기다리는 어, 여러분 오늘 이 믿음의 제자들에게 여러분 이처럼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을 알려주실 때는 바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지 모르는 그 시간, 재림이 언제 이를지 모르는 그 시간에 항상 깨어있고 항상 준비되어져 있고 또 항상 언제 오실지 모른다고 하는 그 긴장감을 놓치지 않고 신앙생활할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물었습니다. 주님 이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지 아니면 또 다른 많은 무리에게 주시는 말씀인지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거기서 직접적으로 답변을 안 하셨어요. 그리고서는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어서 하신 말씀이 주, 이 종에게 그것을 맡기고 잠시 떠났다가 다시 돌아오는 그 주인의 그 비유에다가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것은 이 이야기는 특정 제자들에게만 하신 말씀이 아니라 누구든지 이렇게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 예수님의 일꾼이 되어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하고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에게 모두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나는 내 허리에 이 허리띠를 띠고 있는 것인가? 아, 나는 지금 등불을 켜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그냥 어두운 데서 계속 방황만 하고 있는 것인가? 아, 나는 지금 서 있는 것인가? 아니면 자꾸 앉아서 쉬겠다고 누워서 잠을 자겠다고 그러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묵상을 해보았어요. 그러면서 참 말씀이 제 가운데 다시 한번 경종을 울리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 자꾸 내 자신을 풀어 헤치고 있었다고 한다면 이 시간에 내 허리띠를 다시 동여매고 주님을 위해서 준비된 종으로서 서 있어야 되겠다. 내가 등불이 꺼져 있는지도 모르고 캄캄한 밤에 헤매고 있는 종이 되어서는 아니 되겠다. 다시 말씀의 등불을 켜고 주께서 오시는 것을 명확하게 기다리는 그런 지혜 있는 종, 말씀으로 준비된 종이 되어야 되겠다. 그리고 누워 쉬기보다는 일어나서 서서 주님을 영접하는 자 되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의, 말씀을 통한 묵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주시는 말씀으로 말미암아 정말로 오시는 주님을 오시는 주님을 또 우리 가운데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을 예비하는 자, 맞을 수 있는 종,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셨을 때 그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종, 또 언제든지 오늘 이 시대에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고자 다가오시는 우리 주님 앞에 그 주님의 오심을 예비하여 영접할 수 있는 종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특별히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 여러분 이 누구냐, 과연 이 종이 누구냐라고 하는 이 질문 앞에 여러분 주신 이 비유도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겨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 종은 어떤 종인가 보았더니 여러분 그 주인의 모든 것을 맡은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일러주고 계신데요. 우리 함께 그 말씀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십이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하여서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아멘. 아멘. 여러분 이 종은요 주인의 것을 맡은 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종은 지금 자기가 권한이 없고 그저 시키는 일만 하는 종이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이 종은 권한이 있는 종이에요. 왜냐하면 주인이 그 자기의 집 사람들을 그 종에게 맡겼으니까. 그러니까 대리인인 셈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이 땅에 있는 동안 주인이 없는 이 사이 동안 권한이 있고, 그리고 주인에게 자, 주인이 자기에게 맡겨준 그 사람들을 또 주인의 가산을 책임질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있는 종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아, 이 종의 모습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것을 맡겨주셨구나. 하나님의 능력도 맡겨주셨고 하나님의 사람도 그 영혼들도 우리에게 맡겨주셨구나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권한이 없이 그저 노예처럼 따라가는 그런 노예로서의 종이 아니라 청지기로서, 마치 대리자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이처럼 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맡겨주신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서 참 눈이 뜨여지는 거예요. 아, 그저 내가 끌려 살아가서는 안 되겠다. 그저 내가 세상의 흐름 속에 혹은 주어진 환경 속에 끌려 살아가서는 도저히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맡겨주신 것을 내가 책임질 수, 책임지지 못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면 세상에 이렇게 끌려가는 삶을 살아가서야 되겠느냐? 내 시간과 혹은 환경과 어떤 재정적인 요건에 의해서 내가 끌려가서야 되겠느냐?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맡겨주셨다고 한다면 내가 조금 더 하나님께서 주신 나에게 이 권한, 권한과 능력과 또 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과 여건을 주셨음을 믿고 조금 더 담대하게 이 발걸음을 옮겨가야 되지 않겠나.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서 그런 묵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마지막 때가 되었을 때 여러분 그 종이 충실되게 이렇게 맡겨진 자를 하나님, 하나님 그 주인으로부터 맡겨진 자를 잘 섬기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되다 말씀하여 주셨고, 그러나 반대로 그 주인이 더디오리라 생각하여서 그 맡겨진 자에게 해를 가하고 있으면 그 종이 많이 맞을 것이다 말씀하세요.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많이 맡은 자는 더 많이 맞을 것이고 적게 맡은 자는 적게 맞을 것이라 말씀해 주세요. 우리가 마태복음에 있는 이 본문 말씀에 평행복음의 평행 말씀이 있습니다. 똑같은 말씀인데 약간 다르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여러분 그 종은 심지어 어떻게 했느냐? 술을 마시고 자기의 동료들을 때리고 주인이 더디 올 거라 생각하는 자는 나중에 내쫓김을 당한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아, 이 말씀을 통해서 참 우리가 세상에 끌려 살아가서는 결국 그 마지막은 굉장히 비참할 수밖에 없고, 내게 맡겨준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돌이켜 봐야 돼요. 어, 여러분 다섯 달란트 받은 자가 다섯 달란트를 남겼을 때와 두 달란트 받은 자가 두 달란트를 남겼을 때 여러분 그 칭찬의 이야기를 보면 이 두 칭찬이 완전히 동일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는 많이 맡은 자가 많이 남겼고 적게 맡은 자가 적게 남긴 것은 당연한 이치고 그 둘에 대한 칭찬은 다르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종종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어, 나는 적게 받은 것 같아. 그러니 하, 기도할 때도 하나님 자꾸 많이 주시옵소서, 더 주시옵소서, 지금껏 부족합니다, 또 주시옵소서 이루고 있다란 말이에요. 근데 그것이 아니라 지금 내게 주어진 이 환경 속에서도 충분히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 내가 두 달란트 맡았으면 두 다, 또 다른 두 달란트를 남기면 되는 거예요. 또 심지어 그 한 달란트밖에 못 맡았다 한다면 또, 또 다른 한 달란트를 남겼으면 되는 거예요. 저 한 달란트 맡은 자처럼 주인한테 불평이나 하면서 그냥 땅에다 묻어뒀다가 다시 갖고 왔다고 하면서 받은 거 다시 돌려드립니다. 이래서는 안 된다라는 말이에요. 지금 내게 주어진 것이 무엇이냐.
우리는 그래서 세상에 끌려 살지 말고 지금 내 안에 있는 것을 가지고 충성되게 일하고, 내가 적게 받았으면 적게 받은 대로 주님 앞에 주님 주신 안에서, 주신 거 안에서 내가 최대한으로 주님을 위해서 일했습니다라고 고백을 한다면 주께서 우리와 함께 만났을 때 분명히 칭찬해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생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에 끌려 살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주, 내가 받은 것이 적다고 불평하며 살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을 통해 주어진 환경 속에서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뛰고 나중에 주님 만나는 날 칭찬받는 믿음의 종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